한국인讨厌中国국所以绝对不能说妈妈是中国人국과好국과 한국과 한아과 한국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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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국국 사람인 다문화 친구가 있다던데? 다국화 그게 뭐야? 먹는 거야? <목소리> <목소리> 가족 중에 다른 나라 사람이 있는 걸 다문화 가족이라 하잖아. 하, 그래 그래. 아 근데 배고프다. 급식 언제 먹냐? 아, 근데 너 어떻게 알았어? 아까 복도에서 쌤이 다른 선생님하고 얘기하는 걸 들었거든. 아 그래 그래. 아우 배고파. 급식 언제 먹어? 하, 근데 이름이 땡땡원이라고 했던 거 같은데. 뭐? 땡땡원? 나 어, 화장실 좀 다녀올게 그래 잠깐 땡땡 원니면 우리 반에 두명 있잖아 맞아 최지원하고 소원이잖아 그러네 어 지원이 아빠랑 엄마 우리 가족이랑 친한데 우리나라 사람이야 어 그럼 소원이가 다문화 가족인 거야. 어, 어떡하지? 이제 애들이 다알 텐데 야너 엄마 중국인이라매? 뭐야? 지금까지 우리 속인 거야? 뭐 중국? 응. 한복 김치가 자기 나라 거라고 우기는 중국? 그런 줄도 모르고 친하게 친했네 야 가자 어, 얘들아 어떡하지? 소원이가 어디 있지? 소원아 어디 있어? 비 미... 미안해, 애들아. 나 사실은 뭐해? 빨리 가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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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 쉬는 시간 다 가겠어. 빨리 나와. 어? 나, 난 다문화인. 다문화? 그게 뭐? 빨리 나와. 놀 시간도 없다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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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 쉬는 시간 끝나겠어. 어, 우리 엄마는 중국인인데. 너... 너희는 괜찮아? 그게 뭐? 어? 빨리 가자! 내가 이기고 있었다고! 뭔 소리야? 내가 이기고 있었거든? 어? 아, 아 배고파. 탕수육 먹고 싶다. 이구 나도 어쩐지 배고픈데 음, 나는 쌀국수? 그럼 난 마라탕 난 탕후루 응? 마라탕으로 탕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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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탕탕 어? 아 빨리 와 어? 여기까지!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냥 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꾹눌러세요 여러분 오늘은 12월 요 12월 제 구독해줘 제발!